지금 켄터키로 잠깐 가보겠습니다. 지금 켄터키 주지사인 것 같은데요. 네, 지금 이제 상당히 많은 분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계속해서 구조대원들이 실종자 수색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데 아직까지 실종자를 다 파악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고 하고요. 35명이 현재까지 사망한 것으로 확인이 됐는데 사망자 숫자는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최소 7명이 브리시트 카운티에서, 그리고 클레이 카운티에서 2명, 노트 카운티에서 16명, 레처 카운티에서 2명, 페리 카운티에서 3명. 일단 확인 보도가 된 것들은 그렇고요. 계속해서 더 지금 사망자 수가 늘어나고 있다. 곳곳에서 홍수와 도로, 교량 파손으로 인한 사망자 수가 증가할 거다라는 이야기가 나왔고요. 앤디 베시어라는 주지사가 이 설명을 오늘 직접 기자들 앞에서 했는데 정전 사태도 계속되는가 봅니다. 한 12,000명 정도가 전기가 끊긴 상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원래 당국에서는 3만 명 정도 가구의 전기가 끊길 것을 우려했었는데 예상보다는 전기 상태는 아주 나쁜 건 아닌 것 같다라는 이야기도 있고요. <clears throat> 이번 홍수는 켄터키주 역사상 최악의 홍수다라고 베시어 주지사는 이야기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주에 재난선언을 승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재난선언이 승인됐기 때문에 FEMA, 그 연방 재난보호청에서 도움을 지금 받을 수 있게 된 그런 상황이고요. 또 베시어 주지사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의 대부분은 사람을 찾는 일이다. 실종자들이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지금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홍수로 이어진 집중 호우는 동부에서 며칠 동안 지속이 됐고 수백 명의 켄터키인들을 피난시켰다. 베시어 주지사는 <laughs> 14개 긴급 대피소가 활동 중이고 483명의 사람들을 지금 현재 대피소에서 수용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피소에서는 보건부가 검사라든가 마스크 착용, 백신 제공 이런 것들을 대피소에서 <laughs> 지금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물 사용도 좀 문제가 됐다고 하는데요. 44,000명 이상의 사람들에게 물을 끓여 먹어라라는 권고를 지금 내렸다고 합니다. 22개의 수도시설이 정전과 피해로 인해서 제한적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수도를 지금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서 지금 그런 것이고요. 300명 이상의 주 방위군 대원들이 주정부의 복구 노력에 지금 도움을 주고 있는 상태다라는 이제 브리핑까지 나왔습니다. 폭풍의 영향을 받은 5개 카운티는 브리시트 카운티, 클레이 카운티, 노트 카운티, 레처 카운티, 페리 카운티 이렇게 5개인데요. 주민들이 지금 개별적인 재난 지원을 신청할 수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 5개 카운티에 있는 주민들은 재난청에다가 자신들이 어떤 피해를 입었는지 리포트를 하고 피해 보상을 좀 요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하여튼 자연재해가 벌어지는 것은 뭐 우리 인간의 힘으로 100% 막을 수는 없는 것이지만 계속해서 막아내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일이기, 이런 일이 벌어질 때마다 기후변화를 운운하는 게 저는 영 깨름직하기 때문에 예, 하여튼 켄터키주가 빨리 어려움에서 다시 일어서시기를 기원합니다.